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신팀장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호주 주요 거래소에 시바견이 등재됐다는 소식인데, 호주 전역에 약 삼십만 명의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거래소는 이천십사 년에 처음 설립되었고 호주에서 가장 오래된 디지털 자산 거래 플랫폼 중 하나인데, 이 거래소는 비트코인을 포함해 다양한 암호화폐를 제공하는 거래소입니다. 이렇게 호주 주요 거래소는 시바를 상장한 최초의 호주 암호화폐 거래소가 아닌데, 유투데이가 보도한 바와 같이 국내에서 가장 오래 운영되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인 코인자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밈코인에 대한 지원을 추가했다고 밝혔고, 이전 강세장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실시된 조사에 따르면 시바견은 실제로 엑스알피 및 에이다와 같은 기존 암호화폐보다 호주에서 더 인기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말 호주 정부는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에 대해 더 엄격한 규제를 제안하여 현지 금융서비스 규제 기관인 에이에스아이씨로부터 라이센스를 취득하도록 요구했는데, 제안된 규칙은 감독을 강화하고 최소 기준을 설정하여 소비자를 보호하고 디지털 자산 플랫폼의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는데, 앤드류 브래그 상위 의원은 암호화폐 규제를 지연시킨 노동당 정부를 비난했고, 그의 법안은 세부사항 부족, 국제적 조율, 업계에 대한 잠재적인 부작용 등으로 인해 거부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악의적인 사기에 대해 경고를 받았는데, 탈취된 소셜미디어 계정은 가짜 시바견 코인 airdrop을 광고했고, 시바견 파트너십과 존재하는 시바 airdrop에 대한 가짜 뉴스가 퍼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시바 커뮤니티의 자산을 위험에 빠뜨렸다고 밝혔는데, 그 계획은 사용자가 불쾌한 링크를 클릭하게 하고 투자를 위협하게 만드는 일이었으며, 시바아미는 즉시 이를 감지하고 커뮤니티에 알렸고, 이 X 계정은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사기를 식별하는 기능을 하는데, 그러나 이 계정이 탈취당해 시바 보유자들을 속여 민감한 데이터를 공개하거나 사기꾼에게 토큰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아미는 영향을 받은 계정에서 들어오는 링크를 클릭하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이러한 광고는 사용자에게 암호화폐 지갑을 연결하고 위조 토큰을 받도록 안내하는 페이지로 사용자를 연결하며 목표는 사람들로부터 돈을 빼앗는 것입니다. 이런 위험 때문에 많은 조사 없이 암호화폐 지갑을 웹사이트에 연결하지 말 것을 강조했는데, 암호화폐 사기는 지속적인 문제이며 시바와 같은 디지털 자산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사기꾼이 이를 악용할 위험이 높아진다고 밝혔고, 자산을 보호하는 방법은 개인 키나 개인정보를 공유하지 않는 것이며 마케팅이나 airdrop을 시작하기 전에 모든 소스를 테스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시바이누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시바이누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시바이누 코인은 밈코인 계열임에도 불구하고 생태계 확장이 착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점수를 받아 크게 상승했다고 보고 있는데, 이러한 호재가 몇 번 더 지속된다면 확실히 밈메타를 이끌 대표 주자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벌써 관련된 많은 짤과 일러스트가 탄생하고 있는데 앞으로 다양한 거래소에 순차적으로 상장할 것으로 보여 호재가 발생할 때마다 시바의 시세도 들썩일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영향력 덕분에 티브이엘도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다방면에서 청신호가 켜진 만큼 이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과 인기는 당분간 사그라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향후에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 시바이누에 관심이 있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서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